안녕하세요. 호야아재의 소소한 일상 라벤더입니다. 요즘 호야아재가 반고흐 영화에 빠져 있는데 저는 반고흐 영혼의 편지에 빠져 함께 하게 되었답니다. 앞으로 호야아재와 라벤더의 소소한 일상 그리고 반고흐의 영혼의 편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호야아재의 소소한 일상은 반고흐가 사랑했던 프랑스 아를에서 카페 테라스를 그린 후 1888년 9월 중순에 여동생에게 보낸 편지로 시작합니다. 라벤더와 함께 카페 테라스를 그렸던 고흐의 감성에 빠져볼까요? 지금 시작합니다. 푸른밤 카페 테라스에 커다란 가스등이 불을 밝히고 있어. 그 위로는 별이 빛나는 파란 하늘이 보이지. 아를에 와보고 이곳에 밤을 그리는 것은 매우 놀라운 일이야. 창백하리만치 옅은 하얀 빛은 그저 그런 밤 풍경으로 제거해버리는 유일한 방법이지. 나는 검은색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아름다운 파란색과 보라색, 초록색만을 사용했어. 그리고 밤을 배경으로 빛나는 광장은 노란색으로 그렸단다. 특히 이 밤하늘에 별을 찍어 놓은 순간은 정말 행복했단다. 아를에서의 생활은 고흐에게 소소한 행복과 평화를 느끼게 하는 일상이었나 봅니다. 다음 시간에는 라벤더의 소소한 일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소한 행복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